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단 개회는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비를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어떤 충전재를 넣게 되고 전통적으로 이제 어떻게 사용되어졌는지 또 현재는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유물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엄마의 사랑도 같이 느끼게 됐고 옛사람들의 전해오는 솜저고리의 따뜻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솜 넣으면서 새로운 방법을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옛사람들의 지혜, 남은 거에 대한 지혜롭게 잘 짜임새 있게 만드는 거에 대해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한 땀 한 땀 시작을 하게, 서투른 바느질로 시작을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하게 돼서 너무 뿌듯하고요. 이건 제가 직접 천연염색을 했어요. 초보인 것 치고는 마음에 들게 나와서 뿌듯하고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화이팅!
아, 요번에 안경집을 재현을 했는데요. 이거를 만들면서 제가 기존에 알고 있는 바느질 기법이 전혀 다른 기법이 들어가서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 대신에 하고 나서 완성도가 높았기 때문에 그만큼 보람이 있었습니다. 또 바느질하는 즐거움도 아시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로 다 시작해서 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어, 환영의 인사, 그리고 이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응원과 큰 박수 보내주셨던 고마우신 분들, 작가님들, 그리고 와주신 분들에 대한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온양민속박물관 관장 김은경입니다. 여기 원광디지털대 재학생 및 졸업생 여러분들이 대단한 열성하고 또 그 아주 많은 재능들이 그런 힘이 합치지 않으면 이런 전시가 아마 계속 유지될 수 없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대학 그 복식학과 교수님한테 조금 원망 소리를 많이 듣고 있어요. 아마 이러한 활약이 굉장히 아마 부러운가 봅니다. 왜 저희의 다른 대학한테는 수장고 유물 안 보여주고 왜 원광대만 특별히 보여주냐고 아직 그런 원망을 사실 많이 듣고 있습니다.
강릉에서 올라온 동양자수박물관 안영극 관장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여기에 이 유물을 살아 숨쉬게 해주신 재현, 재현 작가 선생님들의 그 놀라운 솜씨, 재현 작가 선생님들, 지금까지 본 행사 여기까지 오기까지 보이지 않는 데서 꾸준하게 성원해 주신 원광디지털대학교 성신영 총장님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전시가 되기까지 여러분들 이끌어준 우리 지수연 교수한테 먼저 제가 고마운 말을 전합니다. 한국복식과학과를 졸업한 동문, 또 지금 재학하고 계시면서 또 공부뿐만 아니라 이제 현장에서 직접 상당한 수준의 그런 작품 활동을 이제 하시는 여러분들이 또 함께 이렇게 해 주셨기 때문에 이, 이런 큰 전시회가 가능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이런 작업을 하는 데에도 또 이런 그 뜻을 이해하고 또 함께 도와주실 그런 분들이 계셔야 되는데, 우리 온양민속박물관의 관장님 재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이제 특별히 금년에는 동양자수박물관 관장님께서도 이런 취지에 함께 해 주셔서 저희들이 너무 그 감사하고 또 행복한 그런 제 심정입니다. 이 작품 재현하시느라고 아마 손톱 밑이 많이 망가지시기도 하고 그러실 텐데 대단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천십삼 년도가 저무는 음, 마지막 달에 음, 서울 인사동에서 많은 문화예술인들이 우리 원광디지털대학교의 동문들이 이뤄낸 그 성과를 함께 즐기는 음, 그런 시간을 담았습니다.